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있어 나는 누구냐? 이렇게 물었을 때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잘하였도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 것은 너 스스로 어떤 능력이 아니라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바로 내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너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사건. 그러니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그런 일이 없습니다 했더니 사단아 너희들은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꾸짖는 일들이 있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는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오늘 6일 후에 이런 사건들을 보이신 거예요. 지금 누구누구 같습니까? 예수님께 따로 부르신 제자들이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명. 그러면 12명에서 3명을 빼면 몇 명이에요? 9명. 9명은 어디 있어?
안 따라왔어.
네, 안 따라왔죠. 예수님이 따로 부르셨어. 저는 지금 여기서 따로라는 이 표현이 어떤 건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따로 부르실까? 실컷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다 불러서 사역에 동참시키셨는데 왜 따로 부르셨어? 제일 먼저 불렀기 때문에? 그렇다면 뭐 다른 9명이나 제일 늦게 부른 사람들도 따로 부르시고 따로 만나주시고 따로 뭐 말씀하시는 것들이 성경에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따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 목사님은 이 부분이 참 궁금했어요. 그렇다면 이 9명은 모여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따로 부르셨는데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갔다고 그랬어요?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올라가셨는데 어떻게 됐다고 했어요? 2절 말씀. 변형되셨는데 뭐 얼굴이 막 바뀐 게 아니라 그 변형됐다라고 변화됐다라는 것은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 빛나는 거죠. 광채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옷을 봤을 때에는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게 변화됐어요. 그 장면을 봤는데 그때 예수님의 지금 변화된 모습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함께 예수님과 대화를 나눴다? 이거 희한한 거죠. 맞죠? 그리고 어떻게 제자들이 모세인 줄 알고 제자들이 엘리야인 줄 알까? 그 대화하는 게 아마 그들이 사용하는 히브리어를 사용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 그 장면을 이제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를 주님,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너무 신기한 장면을 봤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5절. 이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거룩하고 이렇게 큰 영광스러운 자리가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어요? 직접적인 말씀. 우리는 기록되어져 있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보는 것이고요. 깨닫는 거잖아요. 근데 그 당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확 말씀하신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 말 좀 들어라. 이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 소리의 그 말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니 어땠습니까? 어떤 결과였어요? 어떤 반응이었어요? 절. 예, 엎드려서 두려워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와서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라. 눈을 들어 보니 오직 예수님밖에 없었다. 아주 순간적인 상황인 거예요. 변화산 사건이라는 것이. 신비로운 것을 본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들은 어떨까요? 막 누구에게 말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하지 않겠어요? 입이 근질근질했겠지. 내려가시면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기 전까지는 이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분명히 이 사람들이 말하고 싶어 안 달라 할 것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올라가서 보여주셨는가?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합니까? 라고 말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이 엘리야가 이미 왔다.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말라기 적어보세요. 말라기 4장 5절 옆에다가 말라기 4장 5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서기관들과 이 사람들은 엘리야가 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엘리야가 벌써 왔다. 그 엘리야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해 못했던 이 제자들이 그제서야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내용들 한번 보세요. 변화산 사건. 예수님께 따로 이 제자들 중에 3명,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단 말이에요. 부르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부르신 다음에 자기의 변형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얼굴은 해처럼 빛나는 것이고 이 옷은 빛처럼 밝았다. 휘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께서 더불어 말하시는 장면들을 보게 된 거예요. 누가 모세고 누가 엘리야인지도 확인할 수 있을 만큼 가까운 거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들이 서로 말하는 것을 들었다. 들을 수 있는 위치까지 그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울까요? 신비스럽죠. 그럼 베드로가 거기다가 초막 셋을 짓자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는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의 말을 들으라. 그러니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이 3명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까지 이 사실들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이 비밀을. 셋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서 이 세 사람의 주도적인 역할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따로 이 세 사람을 불렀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서기관들이 말하는 이 엘리야가 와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했더니 그 엘리야는 벌써 왔는데 세례 요한이 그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때서야 아, 세례 요한이 보낼 이 선지자였던 엘리야구나라는 것을 이들이 깨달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들에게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만나주신 이유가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자기 생각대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왜 이들 가운데 변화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나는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라고 제자들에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니, 그럴 수 없다. 제가 보호해드릴게요. 그렇게 말한 거잖아요. 그랬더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 인간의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의 일이 아닌 인간의 일을 도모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십자가의 길은 희생이고 목숨을 잃는 것이다라까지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 제자들이 얼마나 지금 충격을 받았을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 이스라엘의 회복을 생각했던 이 제자들인데 예수님께서 죽음을 말씀하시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은 목숨을 내놓는 것이다 생각하니 얼마나 떨리겠어요. 확실한 모습이 뭐예요? 변화된 모습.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다음 3일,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변화된 모습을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안심을 시키는 것이죠. 믿으라는 것이죠. 따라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것을 느껴야 돼요. 아, 왜 이렇게까지 따로 부르셔서 말씀하셨을까? 그 이유가 있겠구나. 그렇다면 나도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세상에 모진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을 당하며 살게 하시는데 따로 부르신 이유가 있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가? 그 이유가 있겠구나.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너희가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 말씀을 듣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